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HDMI 선택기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저는 지금 현재 컴퓨터와 닌텐도를 연결해서 하나의 모니터로 사용 중입니다. 이 하나의 모니터로 이제 닌텐도와 컴퓨터 모두 사용하려면 이 모니터 뒤쪽에 있는 입력 단자가 두 개 이상이어야지만 가능하겠죠. 만약에 이 모니터에 HDMI 단자가 하나만 있다면 게임기의 HDMI 케이블을 뺀 다음 다시 컴퓨터에 HDMI 케이블을 모니터에 연결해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HDMI 선택기를 이용하게 된다면 그런 불편함은 없습니다. 상시로 이렇게 연결해 두고서 버튼만 눌러서 이런 식으로 닌텐도를 사용하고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죠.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에는 이제 파란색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HDMI 연결을 변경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1번에 연결되어 있죠. 한번 누르게 되면 2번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오토 모드가 있죠. 오토 모드를 활성화시키려면 이 버튼을 한 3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럼 활성화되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에 연결한 HDMI 케이블을 자동으로 연결해 주는 거예요. HDMI 1번 포트를 뺐다가 다시 연결해 보면 자동으로 1번으로 연결되면서 1번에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가 활성화되었어요. 이번에는 2번 포트를 뺐다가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2번 포트로 연결되면서 닌텐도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서 1번, 2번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요. 두 가지의 기기를 하나의 모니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책상 한쪽 끝에다가 HDMI 선택기를 두고서 닌텐도와 이 컴퓨터를 하나의 모니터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별도의 USB 전원을 이용해서 전원 공급도 해주고 있어요. 안정적으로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다가 중간에 끊길 일이 없습니다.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QHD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고 144Hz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작은 선택기도 있어요. 이 제품도 이제 선택기입니다. 한쪽에 HDMI 케이블 두 개를 연결해서 하나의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선택기예요. 크기가 절반밖에 되지 않죠. 현재 2번에 연결되어 있는 닌텐도 화면에서 버튼을 누르면 1번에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로 전환이 되죠. 크기도 굉장히 작고 별도의 전원도 필요 없기 때문에 아주 간편해 보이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HDMI 1.4 버전이에요. 물론 4K 출력이 가능하지만 이 제품을 144Hz까지 올리게 되면 화면이 출력되지 않습니다. 아쉽지만 고주사율을 사용할 때에는 이 제품은 부적합해요. 144Hz의 그 고주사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을 사용하면 됩니다.
현재 이 제품은 60Hz까지 출력이 가능하네요. 물론 이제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안정적인 연결과 이제 고주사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선택기를 사용하면 되고, 고주사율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크기의 스위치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오늘은 모니터 하나로 게임기와 컴퓨터를 사용할 때 아주 간편하게 입력 전환을 할 수 있는 선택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참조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